자, 이번에 할 심즈 챌린지는요. 은퇴 후에 혼자 살 작은 아파트를 꾸미는 거예요. 예, 월세 집이죠. 예, 재산은 굉장히 많아요. 원래 살던 집도 처분을 하고 작은 집으로 이사를 온 거예요. 요렇게 작은 집에 이사를 온 겁니다. 일단은 아이템들을 좀 팔아볼게요. 일단은 벽 배분을 좀 제대로 해야겠어요. 요 안이 침실인 게 낫죠. 여기다가 부엌. 아니, 아니, 요, 아이고, 아이고. 요쯤에다 부엌. 이렇게 기역자로, 니은자로 부엌 만들고, 여기다가 여기 소파나 그런 거 놔야겠죠? 소파랑 TV 이런 거. <clears throat> 여기 집주인님이 원래 하시던 일이 악당 보스예요. 보스. 보스였다가 은퇴를 하신 거거든요. 그러니까 좀 보스답게 꾸며야 될 것 같아요. 약간 뭔가 중후한 느낌? 약간 감옥처럼 <laughs> 꾸미는 것도 이거 좋겠죠? 여기 약간 감옥 스타일이죠? 벽지가. <laughs> 일단 가구를 배치한 다음에 벽지를 정할게요. <clears throat> 되게 좀 그래도 나이가 있으신 분이니까 좀 올드하게 꾸며봐야겠죠? 요걸로 합시다. 너무 모던하죠? 방 분위기는 약간 좀 올드한 분위기잖아요? 분위기에 맞게. 오, 이거 느낌 있네, 이거. 색깔이 너무, 연한 색상 있으면 진짜 딱인데. 등등 역시 빨간 줄무늬가 들어가 있어야겠죠? <laughs> 이렇게 합시다. 근데 이 집에는 좀 너무 크죠? 가뜩이나 공간도 없는데 이런 거 두기에는 좀 그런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거울도 달아주고요. 힙스터. 이건 골든 리트리버 같죠? 딱인데? 아주 좋은 생각이 났어요. 이걸 여기다가 놓고 <laughs> 이걸 요렇게 요렇게. <clears throat> 얘 또 왜 이래? 가끔 이런 버그 생기더라고요. 아이고, 아이고. 여기 창이 있는 건데 벽이 막아버려요. 어이가 없어서 진짜. <laughs> 아, 귀여워라. <laughs> 아, 이놈의 창문 진짜. <laughs> 오, 됐다, 됐다. 오. 어차피 밥은 혼자 먹으니까 요거를 요렇게 해서 의자를 두 개를 둡시다. 색깔 별로 안 어울리죠? 요거다. 요거, <laughs> 요거. 아, 뭔가 좀, 아, 근데 좀, 아. 커버, 그 뭐라 그래, 쿠션이 좀, <laughs> 아이씨, 쿠션이 좀 별로네요. 요렇게 갑시다. 나쁘지 않죠?
이렇게 하나 달아주고요. 캐비넷 하나. 여기다 하겠습니다. 여기다. 부엌이 너무 진해, 뭔가. <laughs> 너무 그 침실은 너무 연한데 부엌은 또 너무 진하고. 그냥 하는 걸로 그냥 이렇게 합시다. <clears throat> 부엌만 보면 예뻐요. 부엌만 보면 예쁘고 침실만 보면 예쁘단 말이에요. 둘이 합쳐서 보면 <laughs> 예쁘지가 않아. 둘이 합쳐서 보면 뭔가, 응? 뭔가 좀 조화롭지가 못한 것 같아요. 그래도 막 엄청 나쁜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. 아, 이거 의자, 이거 꽃무늬 진짜 미쳐버리겠네, 진짜. 아, 의자 다른 걸로 하면은 좀 훨씬 나을 것 같긴 해요. 이게 나아요. 이게 나은 것 같아요. 깜찍. 커튼. 이 커튼이 어울리는 집을 찾았습니다. 요렇게 합시다. 이렇게. 아, 못 정하겠다, 진짜. 아. 가방은 여기다, 스웩이죠, 스웩. <laughs> 여기다 놓는다고 해도 금은 좀 어디다, 그냥 가방에 넣어놓을게요. 돈가방을 들고 튀어라. 원래 정원에다가 놓는 아이템이죠.
어?
자, 여기쯤. 전등 크기도 조금 줄일게요. 뭔가 안 어울리는 느낌. 없는 게 더 낫다. 아니면 작은 거?